진도 사랑해요. 한번 해볼까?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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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도야, 진도 귀 어딨어? 귀? 귀 거기 있어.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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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어딨어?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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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진도 골프 어떻게 쳐? 골프 어떻게 쳐? 골프. 어, 골프 어떻게 쳐? 골프. 차. 멍멍이 어떻게 해? 멍멍이. 멍멍이. 멍멍이 없네? 어? 멍멍이 없네? 없네, 멍멍이. 어, 거기 뒤에 있어. 엄마 줄게, 멍멍이. <gasps> 멍멍이 나타나라. 짜잔! 아, 음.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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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멍멍이 아야, 아야 하겠다. 아야, 아야 한다. 아야 한다. 엄마 주세요. 진도 물 좀 마셔, 물. 물, 물 어딨어, 물. 물. 물 좀 마셔, 물. 음. 멍멍, 멍멍이 뽀뽀 해줘, 뽀뽀. 멍멍이한테 뽀뽀 좀 해주세요. 뽀뽀. 그는 깨무는 거지. 아프겠다, 멍멍이. 진도 물 마셔, 물. 아야, 아야, 아야. 주세요. 안 줘? 엄마 주세요. 없다? 멍멍이 없다? 없네? 거기서 물 마셔, 물. 밥, 밥 먹자, 밥. 자, 아, 아. 멍멍이 있어. 알았어, 멍멍이 줄게. 짜잔!